이번 영상에서는 국제화, 세계화, 현지화, 개방화 등 다국적 기업을 이해하기 위한 네 가지 개념을 알아보고 기업의 국제화 여부를 파악할 수 있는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국적 기업론을 비롯하여 다양한 경영학 관련 강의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하시면 업데이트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국제화, 즉 internationalization이란 국내 시장에서 처음 기업 활동을 시작한 기업이 점진적인 성장과 발전 과정을 거쳐 외국 시장에 진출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국경이라는 물리적인 장벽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의미는 점차 희미해져 가고 있고 국가 간의 상호 의존과 거래, 교류가 심해지는 것이 요즘 현실입니다. 이와 관련한 여러 가지 제반 현상들을 우리는 국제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관련 용어로 세계화, 현지화, 개방화에 대해 추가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국제화와 유사한 의미로 우리는 세계화라는 표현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계화, 즉 globalization이란 국가 간의 경계나 장벽이 약화된다는 국제화의 개념을 넘어 국가 간의 차별성이 낮아져 개별 국가의 개념이 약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국가 간의 차이보다는 인류 공통의 보편 타당한 가치가 중시되고 세계가 단일의 공동체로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계화 추세의 중심에는 기술의 발전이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에 따라 통신, 여행, 수송수단의 발달이 국가 혹은 지역 단위의 특성이나 소비자의 선호도 차이를 감소시켜 국가별, 지역별로 비슷한 추세를 가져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지구상에는 globalization과 지역주의의 두 얼굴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globalization은 모든 국가들이 국경 없이 자유로운 인적, 물적 이동을 보장하고 하나의 지구촌을 지향하는 데 반하여 지역주의는 2개국 또는 소수의 마음 맞는 일부 국가들이 끼리끼리 globalization을 지향하는 개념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살펴본 쌍무주의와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계 각 나라의 밀착 현상을 언급하면서 쌍무주의에서 다국적주의로 점진적으로 이동하고 있다고 정리한 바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globalization과 지역주의가 서로 배치되지만 장기적으로는 지역주의가 globalization의 한 과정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WTO 중심의 다자간 협상보다는 2개국 이상 국가들의 경제 통합인 지역주의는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사례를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만 globalization이 좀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지화, 즉 localization의 개념은 앞서 살펴본 국제화나 세계화처럼 하나의 전반적인 흐름이나 추세라기보다는 기업의 국제경영 전략상 선택할 수 있는 전략 방향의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특정 해외 시장에서의 기업 활동을 해당 국가 시장의 상황에 가급적 맞추는 방향으로 전개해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국에서 사용하는 모든 경영 방침이나 스타일을 현지에서 그대로 사용하기보다 현지 상황에 대한 이해와 적응을 고려하는 것이 바로 localization의 핵심입니다. 다시 말해 자사의 전략과 비즈니스 모델을 적절한 수준으로 변형하여 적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울러 globalization과 localization을 합성한 glocalization이라는 용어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개방화라는 용어도 그 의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국제화의 가장 중요한 측면 중에 하나는 국경 개념의 약화입니다. 국경 개념이 약화된다는 말은 물리적 국경이 소멸된다는 의미보다는 국경을 넘어 인적 교류, 물적 교류가 확대되고 국가 간의 상호 의존성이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방화란 이러한 인적, 물적 교류를 제한했던 인위적인 장벽을 제거해 나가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보통 개방화라고 했을 때는 정부가 외국으로부터의 국내 시장 유입에 대한 제한을 완화한다는 측면이 강합니다. 세계화라는 흐름에 각국의 정부가 적응하기 위해 사용되는 정책적 측면이 강한 개념인 것입니다. 이러한 개념들은 국제경영학에서도 살펴본 개념일 것입니다. 다음 내용으로는 기업의 국제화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에 대해 몇 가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기업 구조입니다. 기업의 국제화를 기업 조직이나 구조적인 측면에서 살펴본다면 경영활동을 수행하고 있는 국가의 수, 해외 자회사의 수, 해외 자산의 비율, 기업 소유주의 국적수, 최고 경영층의 국적 분포 등을 기준으로 삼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경영 성과입니다. 경영 성과 측면에서 기업의 국제화에 대한 판단은 기업 전체의 성과 중에서 해외에서 발생한 성과의 비율을 기준으로 삼을 수 있겠습니다. 국제화 정도를 알 수 있는 성과 지표로는 매출액, 생산량, 투자 규모, 이익, 고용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해외 시장 개입도입니다. 이는 해외 시장에 어떤 형태로 어느 정도 직접 개입하여 경영활동을 영위하느냐를 국제화 정도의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즉 외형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경영활동의 내용을 고려한 것입니다. 해외 시장에 대한 직접 개입의 정도를 단순화한다면 간접 수출로 시작하여 직접 수출, 현지 마케팅과 현지 생산의 단계로 진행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네 번째로 국제 경쟁력입니다. 국제 경쟁력은 국제화의 기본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쟁 우위가 없는 상태에서는 국내에서의 경쟁은 물론이고 해외 시장으로의 진출 자체가 불가능할 것입니다. 따라서 기업 국제화의 본질은 기술력, 제품력, 마케팅 능력 등에서 국제 수준의 경쟁력을 갖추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경영 행태입니다. 경영 행태 측면에서 보는 국제화란 겉으로 드러난 수치나 조직 형태보다는 경영 활동에 대한 기본 시각, 즉 기업이 국제경영 활동을 수행해 나가는 데 바탕이 되는 관점의 차이가 더 중요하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펄뮤터는 이 경영행동 특성의 관점을 세 가지 형태로 구분하며 EPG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E는 ethnocentric, 즉 자기민족 중심주의입니다. 본국에서 사용하는 경영 방침이나 스타일을 외국에서도 그대로 사용하는 개념입니다. 즉 의사결정에 있어서의 권한, 자회사 통제의 방법, 의사소통 방법, 인원 구성 등의 여러 조직과 경영면에서 최고 경영층이 본사 중심적인 경향을 가지게 됩니다. 이는 본사의 입장만 강조하는 것으로서 본격적인 국제 경영에서는 바람직하지 않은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P는 polycentric, 즉 현지 중심주의입니다. 현지 상황에 대한 이해와 적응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접근 방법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현지 사정을 잘 아는 현지인에게 경영의 많은 부분을 맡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G는 geocentric, 즉 세계 중심주의입니다. 국가나 국적을 불문하고 그 상황 및 그 나라에 가장 적합한 경영 방식과 경영자를 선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세계를 하나의 활동 무대로 보며 특정 국에 구애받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본국이나 현지인 경영자가 아닌 제3국 경영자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살펴본 행동 특성이나 국제적 사고라는 것은 개념적으로는 정의할 수 있지만 무엇을 가지고 어떻게 국제화 사고를 측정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한계점으로 제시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업의 국제화와 globalization, 그리고 관련된 용어로 현지화와 개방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추가적으로 국제화를 판단할 수 있는 몇 가지 기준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국적 기업과 국제 경영에 관해 계속해서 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지금 구독하시면 업데이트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